할렐루야. 어, 지난밤 잘 주무셨습니까? 오랜만에 이렇게 앉아서 여러분과 함께 말씀 나누게 된 것 같네요. 대면에서 예배 드리는 것도 은혜가 되지만 이렇게 앉아서 여러분을 만나는 것도 저에게는 참 은혜가 됩니다. 오늘도 하나님의 은혜가 함께 있기를 원하고 또한 이렇게 예배 드리는 이번 한 주 동안에도 하나님의 크신 사랑을 경험하는 여러분 되실 수 있기를 우리 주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자, 십이월 이십이일 아침입니다. 오늘 우리 주신 하나님 말씀 볼까요? 신명기 팔 장 십일 절에서 이십 절의 말씀입니다. 네가 오늘 네게 명하는 여호와의 명령과 법도와 규례를 지키지 아니하고 네 하나님 여호와를 잊어버리지 않도록 삼갈지어다. 네가 먹어서 배부르고 아름다운 집을 짓고 거주하게 되며 또 네 소와 양이 번성하며 네 은금이 증식되며 네 소유가 다 풍부하게 될 때에 네 마음이 교만하여 네 하나님 여호와를 잊어버릴까 염려하노라. 여호와는 너를 애굽 땅 종되었던 집에서 이끌어내시고 너를 인도하여 그 광대하고 위험한 광야 곧 불뱀과 전갈이 있고 물이 없는 건조한 땅을 지나게 하셨으며 또 너를 위하여 단단한 반석에서 물을 내셨으며 네 조상들도 알지 못하던 만나를 광야에서 네게 먹이셨나니 이는 다 너를 낮추시며 너를 시험하사 마침내 네게 복을 주려 하심이었느니라. 그러나 네가 마음에 이르기를 내 능력과 내 손, 내 힘으로 내가 이 재물을 얻었다 말할 것이라. 네 하나님 여호와를 기억하라. 그가 네게 재물 얻을 능력을 주셨음이라. 이같이 하심은 네 조상들에게 맹세하신 언약을 오늘과 같이 이루려 하심이니라. 네가 만일 네 하나님 여호와를 잊어버리고 다른 신들을 따라 그들을 섬기며 그들에게 절하면 내가 너희에게 증거하노니 너희가 반드시 멸망할 것이라. 여호와께서 너희 앞에서 멸망시키신 민족들 같이 너희도 멸망하리니 이는 너희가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의 소리를 청종하지 아니함이니라. 아멘. 여호와를 잊지 말라. 오늘 제목입니다. 여호와를 잊지 말라. 그러면 우리 하나님 잊지 않기를 원합니다. 이러이러하게 인도하신 하나님, 이러이러하게끔 우리를 역사하시고 도우신 하나님, 그 하나님을 잊지 말자라는 이야기입니다. 여러분, 오늘 아침에 일어나셔서 가장 먼저 머릿속에 든 생각이 무엇입니까? 혹시나 아, 나를 힘들게 하는 그 인간이 생각이 나거나 아니면 아, 나를 짓누르고 있는 삶의 무게, 아, 오늘도 출근해야 해, 출근하면 그 사람 보게 되는데 하는 그러한 어, 마음의 힘듦으로 아침을 시작하시는 분은 안 계신, 안 계신 줄로 믿습니다.
반면에 아침에 탁 일어났는데 마음속에 내가 하지도 않은, 의도하지도 않고 내 입에서 찬송이 나온다면, 내 입에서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하루를 열게 하신 하나님께 감사합니다, 이 고백이 나온다면 참 얼마나 기분 좋은 시작입니까? 내 머릿속에 무엇이 있느냐가 굉장히 중요한 것 같아요. 그러려면 제가 대학 다닐 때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린 적이 있지만 당구에 미친 적이 있었습니다. 대학 다닐 때 참 당구 너무 재밌었어요. 그래서 수업할 때도 당구대가 보이고 심지어는 자려고 누웠는데 천장이 당구대였어요. 그래서 공이 네 개가 있는데 그 네 개가 이렇게 이렇게 하면 맞더라고요. 그 머릿속에 그것으로 가득 차 있었어요. 뭐 공부도 했지만 당구도 열심히 했던 적 있습니다. 어, 비유하기는 그렇지만 성도가 하나님을 생각하는 것, 잘 때든지 일어날 때든지 길을 갈 때든지 누울 때든지 언제든지 간에 하나님을 생각하는 것, 하나님을 기억하는 것, 내게 베푸신 하나님을 상기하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 것인지를 오늘 본문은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성도라면 그런 자들입니다. 하나님을 생각하는 자, 현실을 보면서도 하나님을 생각하는 자 아닙니까? 그래서 하나님을 늘 중심에 모시고 살아야 하는 자다라는 것이 바로 성도의 모습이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하나님 생각 많이 하시기를 원합니다. 몇 번 했어요? 라고 물어보면 횟수로 따질 것이 아니라 전 한 번 했습니다. 하나님 생각으로 가득 찼었습니다. 라고 고백하는 오늘을 살아가시기를 축복합니다. 하나님의 얼굴을 구하며 하나님의 뜻을 구하며 또 내게 베푸신 모든 상황 속에서 하나님께서 베푸신 것이다라고 고백하면서 살아가는 모습. 어떤 분은 이러시더라고요. 이 과테말라 땅에 오는데 아무것도 안 가지고 왔다. 그런데 지금 내가 누리는 것이 얼마나 많은지, 지금까지 수십 년이 지났는데 내가 죽지 않고 살아서 하나님을 예배하고 있다는 그 감격 하나만으로 너무 좋다라는 이야기를 제가 들었습니다. 얼마나 그게 큰 간증입니까? 얼마나 큰 고백입니까? 하나님께서 하셨다라는 거예요. 하나님 얼마나 기뻐하실까? 여러분, 하나님은 모세를 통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계속 반복해서 이야기합니다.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너희들이 기억해야 될 거 있다. 이때까지 지내온 것이 주님의 크신 은혜임을. 그러니 예배를 하라. 하나님 예배하라는 거예요. 그리고 그 땅에서 들어가서 풍요롭게 지내면서 먹고 살만할 그때에도 하나님 잊지 말라는 거예요. 왜냐하면 풍요로움이, 번성함이 하나님 멀리할 수 있게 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주의해야 할 것이 그거예요. 가진 것으로 인해서 내가 어깨 펴는 거예요. 그게 아니라 하나님으로 인하여 어깨 펴야 되는 거예요. 성도라면 그렇습니다.
하나님께서 분명히 말씀하십니다. 오늘 본문을 통해서 이스라엘 백성에게 애굽 땅에서 건져내어 험한 광야를 지나가게 한 이유는 너희들 낮추게 함이야. 시험을 통해서 마침내 하나님의 땅에 들어가서 하나님의 백성으로 살게 하기 위함이다 라고 분명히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렇게 살도록 펼쳐준 것들, 누리게끔 한 것들, 그리고 즐기게끔 한 것들 때문에 하나님을 잊고 교만에 빠진다면 너희들 어떻게 된다고 그래요? 멸망할 것이다 라고 분명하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 사람의 마음은 참 간사합니다. 어려움 가운데, 고난 가운데, 그럴 때는 주님 앞에 나와서 부르짖지만 그 어려움이 지나가면, 환난이 지나가면, 뭔가가 채워지면 하나님께 감사하기보다는 그거 누리기에 정신없습니다. 물론 그 잘못된 것은 아니지만 주신 이가 누구인지를 기억하며 살아가는 것. 그래서 예수님께서 말씀하시잖아요. 열 명의 나병 환자가 다 나음을 받았는데 한 사람만 돌아오신 것을, 돌아온 것을 보고 그 아홉은 어디 있느냐고. 은혜를 은혜로 고백할 줄 아는 자가 되어야 된다라는 거예요. 그 사람만이 구원을 얻었다라고 선언 듣지 않습니까? 하나님 바라보게 되면 복 얻는 것 당연합니다. 왜? 하나님 자체가 복이니까. 성도는 은혜를 그렇게 고백하게 되는 거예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에서 누리는 풍요로움은 그들 스스로의 힘으로 이룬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언약의 성취이고 그것을 이스라엘 백성들이 취하게 하시기 위하여 이미 그 땅에서 하나님 일하고 계셨던 거예요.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계획과 일하심은 오늘도 계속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 우리를 통해서 여전히 일하십니다. 언젠가 하나님의 일하심의 결과를 우리는 보게 될 것이지만 하나님은 그 언약의 열매를 우리에게 주시기 위해서 우리가 알지 못한 때부터 우리를 위해 일하고 계심을 고백하며 살자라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을 기억하라. 오늘 여호와를 잊지 말라라고 오늘 본문 위에 소제목이 달려져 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우리는 오늘도 우리가 있는 곳에서 하나님을 예배하는 존재가 되어야 합니다. 예배하십시오. 묵상기도 드림으로 예배 시작하겠습니다. 그 예배가 아니라 삶으로 예배를 드리셔요. 삶으로 내가 성도임을 드러내 보이십시오. 그랬을 때 하나님 기억하는 자가 되어 있다라고 보여줄 수 있는 것 아니겠어요? 언제나 어디서나 우리는 하나님을 예배하는 존재이고 우리에게 주실 것에 대해서 미리 감사할 수 있는 믿음의 고백이 있다면 하나님 얼마나 우리를 귀하게 여기시겠습니까? 만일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 땅에서 하나님을 잊어버리고 다른 신들을 섬긴다면 그들은 멸망할 것이다 약속하셨습니다. 하나님의 진노를 피할 수 없을 것입니다. 그때 하나님은 질투의 하나님이요, 진노의 하나님이십니다. 게다가 그렇게 될 때 그들은 진멸될 것이다. 가나안 민족들이 멸망했던 것처럼. 그렇게 예수님, 그렇게 하나님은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래서 여러분, 오늘 우리가 살아야 할 지표는 명확합니다. 하나님 생각하기. 하나님 생각하기. 우리를 향한 참된 구원자요 공급자이신 하나님의 한량없는 은혜와 여러분을 향한 신실하심을 기억하면서 살아가는 이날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자, 오늘 우리가 함께 일, 이, 삼 기도운동 기도 올려드립니다. 주님, 제가 풍족하다고 하여 교만해지지 않게 하시고 하나님의 은혜를 잊지 않게 하옵소서. 감사와 겸손의 마음이 늘 내 마음에 머물게 하옵소서. 코로나로 인한 뉴 노멀의 시대를 살아가야 하지만 불안과 초조함이 아닌 주님 주시는 은혜로 더욱 기대하며 미래를 준비하게 하옵소서. 내가 복음을 전해야 할 자에게 올해가 가기 전에 다가가 복음을 전하게 하시고 전할 때 성령님께서 함께 하심을 경험하게 하옵소서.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